네, 1월 4일 11시입니다. 딱 오늘은 원래 딱히 녹화를 안 하려고 했는데 오늘 커뮤니티를 보니까 좀 <laughs> 낙관하는 글도 많고 해서 일단은 한번 좀 이야기를 해보려 합니다. 근데 또 이야기를 하기에 앞서서 제가 이게 녹화하는 방식이 어떤 대본을 써서 하는 게 아니고 그냥 이제 라이브 형태로 그때그때 바로 생각나는 것들을 이야기하는 형태가 되다 보니까 두서가 없고 뭔가 깔끔하지 않은 진행에다가 그러니까 좀 불편할 겁니다, 보기에. 그리고 영상 길이도 좀 생각보다 길고요. 그래서 집중이 잘 안 될 수 있지만 그래도 제 시나리오가 궁금하면 끝까지 보지 않겠습니까? 하여튼 저는 이렇게 일기장 형태로 제 생각을 영상화를 할 뿐이지 어떤 전문 유튜버처럼 화려하고 누군가한테 보여주려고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이해를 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하여튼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하여튼 그냥 저번 영상에서 이야기했듯이 그냥 제가 생각했던 시나리오대로 대충 흘러가는 것 같아요. 저점은 대충 나왔다 보고, 선물만 아니면 사실 이런 하락은 의미가 없죠. 선물을 하는 게 아니면 이런 부분에서 이평선 돌아가는 거 보고 들어가면은 저점을 잘 잡은 건데, 어떻게 보면 알트코인들의 흐름이 다 비슷하죠. 이렇게 첫 번째 매물대를 건들고 있는데, 일단 밈코인들이 지금 흐름이 좋은데, 제가 봤을 때는 그런 것 같아요. 이쪽 시장, 이제 알트코인 시장이라 하겠습니다. 이제 개인들이 좀 지친 것 같고, 이제는 뭔가 눈치가 있다? <laughs> 이런 기술적 부분에 만들어진 코인들이 워낙 러그풀이라든지 해킹, 유통량 부분에서 개인들을 실망을 시킨 거죠. 상장만 하면은 하락하고 하다 보니까, 나는 이제는 그런 게 아니, 그저 그냥 커뮤니티 하나, 그냥 생태계 하나만 있는 어떤 러그풀도 없고 유동성 장세 이런 것들이 가장 좋지 않을까 라고 판단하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땐 시장이 그렇다는 거지 전부 다 그렇게 생각은 아니고. 그래서 이렇게 상승이 나오는 것 같은데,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차트, 저번에 이야기했던 차트죠. 붕 떠가지고 한번 매물을 정리하고 그리고 조정상세가 나와야 된다.
나올 거라 보고 있고, 지금 이렇게 올랐다고 뒤늦게 쫓아가는 사람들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정말 스튜핏한, 정말 멍청한 돈이에요. 돈. 좀 조정이 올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데, 그러니까 이런 자리에서 못 샀으면 사면 안 돼요. 이런 자리에서 가격이 이렇게 떴는데 어떻게 사? 분명히 어쩌다가 한두 개씩 이렇게 가격이 올라갈 수 있겠지만, 내가 이런 자리에서 사는 사람이라면 정말 잘못된 투자를 하고 있는 거예요. 10번 찍어서 그 10번 다 맞은다면 뭐 인정하겠습니다. 근데 이런 경우는 10번 맞아서 한 번도 잘 안 나오면, 이런 건 한 번도 잘 안 나오기 때문에 밑에서 거래량 빠질 때, 거래량 빠지면서 조정이 올 때지, 그 변동성이 분명히 올 겁니다. 하여튼 그럴 때 들어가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런 어떤 시나리오를 이야기하고 어떤 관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 제발 맹신하지 말라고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냥 저는 저만의 시나리오, 그러니까 제가 생각에 주가 돼서 생각하는 것들이기 때문에 정리가 잘 되죠. 제 자신한테도 모든 것들이. 그러니까 어떤 그 투자는 무조건 자기가 주가 돼야 돼요. 어떤 사람에 대한 어떤 정보라든지 어떤 것들을 유튜브라든지 보면서 참고만 해야지, 그 맹신하는 순간부터는 남 탓하기 바쁘고 후회하기 바쁩니다. 그러니까 투자에 대해서 후회를 안 하려면 어떤 자기의 주가 되는 시나리오, 생각이 있어야 됩니다. 저도 과거에도 막 그랬기 때문에 하여튼 그러면 안 됩니다. 하여튼 그렇습니다. 지금 봉크 차트가 너무 좋아요. 페페도 그렇고, 제가 저번 영상에도 이야기했지만 페페라든지 봉크는 21년도에 도지코인 시바이누처럼 대장이 될 수 있다. 밈코인의 대장이 될 수 있다. 페페는 이더리움, 솔라나는 봉크죠. 충분히 엄청난 시세를 보여줄 수 있습니다. 지금 이런 것들이 괜히 나오는 게 아니에요. 이런 것들이 다 신호탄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제가 저번에 이야기했죠. 밈코인 비엔비에서 <laughs> 어떤 게 막 갑자기 나올 수 있다. 저번에 영상에서 이야기했는데, 브로콜리라든지 숫자 4 뭐 등등등 비엔비 그 코인들 있죠. 그거 뭐더라? MU 뭐 있었는데 MU 이러죠. 이것도 그렇고 하여튼 근데 저는 이걸 이야기했을 때 저는 이런 식으로 미친 뭐 하루도 아닙니다. 한 몇 시간 만에 10배를 올렸다가 90%를 빼는 장이 나올 거라 예상조차도 못했습니다.
저는 그냥 지캐시처럼 뭐 한 달 정도 기간을 두면서 이런 식으로 좋은 흐름을 만들어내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하면서 이야기를 했지, 이런 말도 안 되는, 그러니까 이 세력들이 이게 돈이 없어서 못 올리는 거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시기를 기다리는 것 같습니다. 자기네들이 매집을 해서 남들보다 싸게 사고 어떤 유동성 장세 등에 업어서 이제 그 타는 시기를 기다리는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 돈이 없는 거 아닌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하여튼 이런 것도 제가 이런 데서 이렇게 나올 거라는 생각도 못, 하여튼 그렇습니다. <clears throat> 전체적으로 알트코인들이 첫 번째 바닥에서 상승을 보여주는데 각각 수익률은 다 다를 겁니다. 하지만 결과로 보면은 지나고 보면은 중요 매물대를 터치하고 조정을 받고 한 3, 4월달, 제가 생각하는 시나리오에 대해서는 3, 4월달에 고점이 형성이 되고, 이 고점이라는 거는 알트코인 기준입니다. 이제는 도미넌스가 빠지면 사실 비트코인의 가격과는 무관하게 각각 알트들이 날뛸 거예요. 이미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은데 그 속도감이 좀 빠릅니다. 지금 폰크만 봐도 엄청 빠르죠. 지난 이때보다도 바닥에서 나오는 상승이 빨라요. 엄청 빠릅니다. 그 상승도 엄청 크죠. 속도가 빠르다면, 그러니까 이게 진짜 이 전형적인 상승장 때 나오는 건데 이게 빨리 이렇게 조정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거 잡기는 너무 좋죠, 이런 것들이. 그렇습니다. 다른 알트코인도 그럴 거예요. 이제 어떤 거 봐주세요, 어디 유튜버 가서 어떤 거 봐주세요, 어떤 거 봐주세요 이럴 필요가 없어요. 이런 유동성 장세에선 다 같이 다 오를 거니까. 그죠? 이제 수익률 차이일 겁니다. 어떤 거 봐주세요 의미가 없는 게 <laughs> 이쪽 시장은 다 같이 움직여요. 다 같이. <laughs> 진짜 웃기는 겁니다. 정말 진짜 사기만 아니면 러그풀만 아니면 다 같이 움직입니다. 네. 저는 하여튼 그렇게 생각하고, 비트코인은 저번에도 이야기를 했지만 차트 자체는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닌 것 같아요. 이제는 여기 한번 retest 하러 오는 거에 대해서 배팅할 수 있겠지만 그 이유가 문제인 것 같습니다. 50주 이평선 자리인 100K, 101K 이런 자리에서 한번 저항이 무조건 나올 수 있는데, 저는 차라리 지금 그냥 한번 뺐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차라리 빼고 올리는 게 차라리 낫다. 롱 한번 죽여버리고 그리고 올려. 그게 아니면 시나리오가 첫 번째는 제가 봤을 때 이렇게 한번 죽여서 올리는 것과, 그게 아니면 지금 상승해서 그냥 뚫어서 올려야 됩니다. 100K를 그냥 강하게 뚫어서 올려야 돼요. 이거는 제가 무슨 말 하는지는 아실 겁니다. 대부분 사람들이. 50주 이평선에서는 저항이 나오기 때문에 그 저항을 돈으로 먹을 거면, 세력들이 올릴 거면은 강하게 뚫어서 올려야 돼요. 강하게. 강하게 뚫어서 안착을 해줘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흐름에서는 일단은 그게 다고, 일단은 한번 차라리 뺄 거면 지금 빼라. 아니면 강하게 올려라. 그게 아니면은 하락장이면은 만약 이제 하락장이 시작되면은 이 100K에서 저항받고 이런 식으로 빠지겠죠. <laughs> 별로 안 좋아요, 이거 사실 차트가. 차라리 지금 빠져야 돼. 빠지고 이렇게 올려야 돼. 하지만 제가 보는 시나리오는 큰 흐름은 결국 큰 상승이기 때문에 26년 내내 상승하는 거기 때문에 굳이 위치를 보면 프랙탈 기준으로 주봉입니다. 주봉인데 이 차트와 저는 이 은 차트죠. 은 차트 21년도 여기서 저는 요쯤에 있다. 저는 요쯤에 있다라 보고 있습니다. 요쯤. 캔들의 형태는 다 다를 수 있어요. 프랙탈이라는 게 그 캔들이 다 똑같을 수는 없거든요. 대충 이제 뭘 보는 거냐, 그 흐름, 이제 이평선과 여러 가지 그 흐름을 보는 건데, 저는 굳이 보면 이런 자리, 이런 자리라고 보고 있습니다. 굳이 보면. 그래서 남은 기간 이런 각도를 세운 차트죠. 이게 이제 버블, 이게 버블이라고 보거든요. 저는 이게 환상의 단계, 이제는 어떤 새로운 개념이 생기고 그런 단계죠. 이제는 저는 끝났다 보고 있는데 더 상승할 수 있겠죠. 이런 게 의미가 없어요. 이런 게 이제부터는 이미 가격이 이렇게 나왔을 때의 이제 예측과 어떤 관점은 의미가 아예 없습니다.
도박이에요. <laughs> 제가 봤을 때. 그래서 더 오른다? 그걸 누가 알아? 어떻게 알아? 이게 몰라. 이런 단계에서는 예측할 수 있겠지. 이런 단계에서는 시나리오를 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단계예요, 지금 비트코인이. 근데 만약에라도 이런 식으로 가격이 각도를 세우고 나서부터는 사실 의미가 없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일단 비트코인은 둘 중 하나라고 한 것은 은차트와 17년도 차트를 똑같이 그릴 수 있느냐 아닙니다. 제가 봤을 때, 제가 생각하는 시나리오에서 이렇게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그냥 이런 식으로 각도를 세우는, 붕 세우고 붕 세우는 이런 차트가 나오길 바랄 뿐입니다. 그래서 너는 가격을 어디까지 봐? 라고 한다면 저는 이번 사이클 내에 30만 달러는 가지 않을까. 만약 상승장이 온다면 25만에서 30만 달러 사이, 저는 여기를 최종 타겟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이제 진짜 하락장이죠. 22년도 하락장에 만약 너가 생각하는 다시 하락장이 오면은 가격선이 어떻게 될 것 같아? 라고 물어본다면 저는 이 자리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게 세력들이 매집을 하는 자리이기 때문에 가격이 한번 버블이 생기고 이렇게 꺼지고 다시 오더라도 여기서 지킬 거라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래도 60%예요. 저는 그게 올 거라 보고 있습니다. 저의 비트코인 시나리오는 이 정도? 그러니까 중간에 상반기에 상승을 하더라도 중간에 하락이 상반기에 상승하고 중간에 하락장이 살짝 조정장이라고 하겠습니다. 와도 비트코인은 예전같이 엄청난 큰 하락이 오진 않을 것 같아요. 오더라도 이런 식이죠. 이런 식, 이런 식. 그런 식으로 이런 식이죠. 이런 식. 이런 것 같고 이런 식으로. 알트코인은 다릅니다. 일단은 상승이 나오면 어떤 식으로 나올 수 있냐, 프랙탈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 주식인데 세종텔레콤의 차트입니다. 굳이 따지면 저는 이런 차트가 그려지고 있다. 그러니까 굳이 어디냐 위치가, 너는 어딘 것 같아? 저는 여기라고 생각합니다. 프랙탈은 그냥 참고만 해야 됩니다. 절대로 이렇게 안 나옵니다. 절대로, 절대 안 나옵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굳이 따지면 여기가 25년도 1월, 여기가 1월이 될 수도 있고 여기가 1월 될 수도 있고, 하여튼 그리고 4월달 여기서 좀 나도 4월달 흐름이 되는 것 같은데, 그 이후에 이제 상승이 나와서 여기 고점 뚫어버리는, 저는 그런 형태가 예상이 되고, 모든 코인들이 이렇게 절대 안 갑니다. 예를 들면은 100개 중에 한 10개만 이런 식으로 나올 겁니다. 그래서 잘 골라야겠죠. 네. 기간적 부분도 여기서 지금 300일인데 대충 비율적으로 봤을 때 나누기 3, 한 100일이거든요. 제가 왜 나누기 3을 하냐면 대략 시간적 비율에서 코인시장, 그러니까 주식시장 일주일이 저는 한 3일, 코인시장에서 이틀 정도 같아요. 그냥 그 정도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건 또 이것도 저만의 생각입니다. 맹신하지 마시고 그렇습니다. 이런 차트가 그려질 수도 있다. 아니면 이런 차트가 그려질 수 있다. 정말 잘 가는 차트는 이런 차트가 나올 수 있어요. 순식간에. 지금 어디냐라고 하면 여기 봉크가 지금 여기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요거 지금. 그래서 제가 지금 MSCI 지수 그 strategy 관련 이슈된 게 언제죠? 하여튼 1월 중순에 있는데 마침 그 타이밍이 또 그 시기에 2주에서 한 달인 것 같아요. 대충 <clears throat> 큰 시나리오는 그렇습니다. 각자의 어느 정도의 관점이 있고 시나리오가 있을 텐데 저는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다. 단지 시기의 문제입니다. 단지 한 달이냐 두 달이냐 그런 시기적인 문제인 것 같습니다. 특히 저는 이 관세 이후에 모든 게 바뀌었다 봐요. 이 관세가 없었으면 저는 그냥 이때부터 그냥 불장이었다고 보고 있는데 4월달부터 어쩌겠습니다. 그냥 어쩌겠죠. 그냥 세력들이 더 뒤로 미뤘다고 보고 있고, 저는 이제 25년도 버틴 사람들은 26년도에는 제발 큰 보상으로 돌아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낙관하기를 바라고, 사실 이 투자 시장에서 비관하고 패배자 마인드죠. 그런 마인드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사실 돈을 벌 수가 없다라고 봅니다. 어느 정도 어쩌다가 돈을 벌 수 있겠죠. 근데 그런 사람들은 한번 방향 잘못 잡으면, 특히 이런 유동성 장세에서는 털릴 거라 봅니다. <laughs> 그 당시 21년도에도 대부분 초기 시장에서 쇼친 사람이 진짜 많았는데 비슷할 거라 보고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어느 정도 상승했는데 진짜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누가 봐도 엄청 상승했습니다. 여기서 숏을 치는 거죠. 아, 너무 많이 올랐어. 끝났어. 근데 유동성 장세는 갑자기 그걸 더 말아 올린다는 거죠. 근데 그게 365일 중에서 30일만 나오니까 꼭 익절을 하기 바랍니다. 현물 매수를 밑에서 잘 했다면 결국에 알트코인은 제자리로 내려오기 마련이기 때문에 어쩌다가 한두 개, 어쩌다 한두 개입니다. 솔라나 같은 거는 어쩌다 한두 개, 이더리움 같은 건 어쩌다 한두 개예요. 그러니까 대부분의 알트코인들은 다시 원래 자리로 돌아오기 때문에 꼭 익절하고 그 돈으로 행복하게 살길 바라겠습니다. 하여튼 좋은 새해에 좋은 일들만 있어서 좋겠고 꼭 성투하셔서 좋은 영향력을 좀 뿌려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일단 이만 마치겠습니다.